안녕하세요. 저희는 유극한 전영환 조입니다. 저희는 <clears throat> 이번 과제에서 통풍 치료에 관해서 좀 집중적으로 약물에 대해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통풍을 치료하려면 체내 요산, uric acid 농도를 낮춰야 되는데 이러한 약물로는 NSAID, 그리고 colchicine, 스테로이드, uricosurics, 그리고 xanthine oxidase inhibitors, 그리고 pegloticase 이런 약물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저희는 xanthine oxidase 약물을 저해하는 xanthine oxidase inhibitor에 대해서 좀 자세히 조사를 해봤는데요. 그 중에는 여기 나와 있는 allopurinol 그리고 febuxostat, 네, 이런 약물들이 있습니다. 일단 이 약물들은 hypoxanthine을 xanthine으로 이런 이 반응을 억제하고 그리고 xanthine에서 uric acid로 가는 반응을 억제합니다. 따라서 혈액 내 수용성이 비교적 높은 hypoxanthine의 형태로 계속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소변을 통해 쉽게 배출될 수 있습니다. 이때 <clears throat> 약물은 신장 기능이 저하된 환자나 결석이 있는 환자에게 투여할 수 있습니다. 주로 allopurinol이 쓰이고요. 이 약물에 대해 과민증을 보이는 환자들이 있는데 이때는 febuxostat을 투여하면 됩니다.